아빠, 여긴 할머니 집 방향이 아닌데?
할머니 장례식장 가는 길이다.
뭐? 왜? 아니, 말도 없이 오늘. 아, 내가 미리 알고 있었으면 뭐가 달라졌을까? 에, 여기 어디야? 10월 1일? 잠깐, 과거로. 5일 남았다. 아빠, 나 갔다 올게.
뭐? 어디? 예, 엄마!
할머니, 병원 가봐요, 우리.
아, 우리 손주 벌써 왔어?
아, 병원 가봐요. 할머니, 빨리요, 빨리.
어? 갑자기 왜? 뭐 때문에?
아, 빨리요, 빨리.
에휴, 그래, 그래. 아무런 이상이 없습니다.
네? 5일 뒤에 돌아가시는데 어떻게 아무 이상이 없어요?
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결과가 좋네요. 정정하십니다.
아, 이쪽 세계에서는 건강하신 건가? 아빠, 여긴 할머니 집 방향이 아닌데?
아들, 장례식장 가는 길이다.
뭐? 또? 아, 분명 건강하셨는데. 아니, 도대체 뭘 바꿔야 되는 건데? 또 10월 1일이다. 할머니! 할머니!
장례식장 가는 길이다.
아, 또! 안 돼! 10월 1일이야, 할머니!
장례식장 가는 길이다.
또!
장례식장.
또!
장례식장.
또! 몇백 번을 돌려도 결과가 같네. 할머니!
에? 손주 왔어?
5일 동안 저랑 여행 가실래요?
그럴까? 나야 좋지. <laughs> 가자. 손주야.
응?
사람은 갈 데가 다 정해져 있는 거야. 이제 그만 노력해도 돼.
어? 할머니, 언제부터?
5일이었나? 참 재밌었던 것 같네. 죽어서도 못 잊겠다.
에이, 할머니, 그래도 어떻게 그런 말을. 어? 할머니, 안녕히 가세요.